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하나 시스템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금이 기준 하나 시스템 다시 한번 더자 11%에 준하는 상승세를 자, 보여주고 있죠 자 오늘자 1번 캔들을 보시면 다시 한번 더자이 저항 구간에 밀리면서 자 윗고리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자 추가적으로 자 고점 갱신에 실패하고 자 조정이 크게 나오면 어떡하나 자 이런 고민하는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하단에 거래량을 통해서 보시면은 자 오늘자로도 다시 한번 더 매집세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자, 급락에 대한 가능성은 없을 거다. 자 이러한 횡보음 이후 다시 한번더 고점을 높여갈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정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반드시 챙겨가야 되는 자 테마도 말씀드릴 거니까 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뉴스를 보시면은 자 카이메타 하나 시스템 투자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위성 통신 안테나 글로벌 확장이 가속화될 거다. 자 사업의 범주가 더 이렇게 해서 요렇게 더 넓어진다는 얘기죠. 자, 그럼 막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실적의 캐파도더 올라갈 거기 때문에 자, 주가의 흐름도 자, 이 부분이 추가적으로 반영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주가도 더 고공행진을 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윗꼬리를 만들어 주고 있지만 다시 한번 더 신고점을 만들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라는 거 다시 한번 더 거듭 강조를 좀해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거래 패턴을 한번 잘 생각을 해 보시면은 자, 이렇게 뉴스를 보고 거래하시다가 자, 고점에 물린 경험들 엄청나게 자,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물론이 하나 시스템 예외는 아닐 거라고 보고 있는데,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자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거래 방법을 말씀드릴 거예요. 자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 내용 먼저 말씀해 드리고 자 그리고 이어서 이제 하나 시스템 매수 가격 정확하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100% 무료로 자 이렇게 종가 베팅 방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지 자그 이유를 여러분들이 좀 말씀해 드려 볼 겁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의 자 특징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 코스피 차트를 자자 자 우리나라 증시 코스피 이 차트를 자 보시면 자 올라갈 때에도, 내려갈 때에도. 자 언제나 뭐가 많죠? 자파랑색음봉이 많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음봉이 많다는 얘기는 시가가 높고 마감하는 가격이 이것보다 낮다는 얘기죠. 자 근데 우리가 항상 이런 가운데서 뭘 한다? 장중에 단타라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매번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수익을 챙겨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정답은 너무 간단합니다. 자 말씀드린 이런 종가 베팅, 이런 종가 종목을 여러분들이 챙겨간다라고 하시면은 자 이런 수익은 여러분들이 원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내용을 좀 말씀드릴 겁니다. 자, 3월 14일, 자, 오후 2시 53분에 드린 내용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통상적으로 하루에 세 종목씩 여러분들에게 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3A 로직스를첫 번째 종목으로 드렸는데 자 항상 매수가는 자 이렇게 종가로 드립니다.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합니다. 자 누구는 낮고 누구는 높고 자 이런 차이가 하나도 없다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매도는 언제 하느냐? 자 아침 9시 시가 변동성에 매도를 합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단한 명의 나고자도 없이 똑같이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슈는 NFC 칩 상용화 그리고 글로벌 계약 서에 대한 기대감으로 드렸는데 자 이렇게 종목을 드릴 때 절대로 안 보거나 툭툭 던지지 않습니다. 자 정확하게 이슈를 분석을 해가지고. 자, 최소 3회 이상 부각 가능성이 높고 자, 지속적으로 상승을 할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자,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 여러분들은 마음 편하게 자, 매수만 하시면 된다라는 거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3A 로직스자 분봉을 보시면은 아침 9시 시가 변동성 얼마나 나왔습니까? 자 보시면 7.99%약 8%에 준하는 상승이 나왔죠. 자 통상적으로 여러분들이 자 종가로 거래를 하게 되시면은 자, 10에서 자, 15% 정도의 수익이 나오고. 자, 10%보다 모자란 수익 그리고 상한가 심지어는 상한가까지도 우리가 수익을 기대할 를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종목에 100만원만 투자했다고 하시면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8만원의 수익을 아침부터 챙겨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적은 수익 같아 보이지만 매일같이 이렇게 거래를 한다고 하시면 이것만 해도 쌓이는 금액이 160만원입니다. 절대로 작은 수익이 아니다 라는 것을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이렇게만 거래를 하셔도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자이 3a 로직스 같은 경우 뉴스를 좀 보시면 올해 최대 실적이 전망이 되고 있어요. 자, 지금 직접적으로 실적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는 만큼 추가적으로 상승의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다라는 거을 말씀을 드리고요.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뉴스까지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종목을 드릴 때자 절대로 단기적으로 상승하고 끝나는 그런 종목들 자 이런 거 절대로 드리지 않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 여러분들은 마음 편하게 뭐 하시면 된다? 자 매수하시면 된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두 번째 종목 말씀을 드릴 거예요. 두 번째는 나인테크를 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매수가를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일단 동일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침 9시 시가 변동성이 매달면서 모두가 똑같이 한 명의 낙오자 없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유리기판 관련 주의 종목은 드렸고. 자, 이슈 측면에서 단기적으로 부각하고 끝날 종목 안 드린다라고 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자, 언급을 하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 마음 편하게 매수하셔도 된다라고 자, 말씀을 좀 드렸죠. 자, 뉴스를 보시면 나인테크 같은 경우는 AG 엔솔 독점 파트너십으로 현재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 잘 보시면은 이제 막 부각이 된 겁니다. 자, 이제 부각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으로 상승의 가능성은 더 높아질 거다. 자 여전히 바닥 크름을 보이고 있는 중이다라고 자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여러분들에게 자 이렇게 이슈를 드릴 때자 급등해서 자못 잡는 그런 게 아니고 자 여유롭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이 종가 베팅에 참여하시면 누구나 이런 종목 얻어가지고 자 매일 같이 자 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거듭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이 나인테크의 분봉을 보시면은 아침 9시 시가 변동성 무려 18%까지 나왔습니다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자, 통상적으로 10에서 15% 정도의 수익이 나고 그 이상도 나온다라고 제가 말씀해 드렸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수익이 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평균적으로는 자, 이 정도 수익은 무조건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보수적으로 잡아서 매일 10%씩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도 자, 이1이면 여러분들 자, 이것만 해도 200만 원입니다. 자이 돈이 왜 중요하냐면 자 여러분들 그동안 우리나라 증시에서 자 주식 하면서 마이너스로 계좌가 손실이 아니다 자 그런 분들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대부분의 계좌가 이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이런 계좌 있어가지고 자 존버가 정답은 아니란 얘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돈을 벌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지고 자이돈 가지고 뭘 해야 된다 여러분들의 마이너스난 계좌 비중 털어내야만 한다는 라 거예요 그래야 계좌가 양전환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그동안 이제 장중에 단타를 하시다가 자 마이너스로 물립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 바로 본전이 옵니까? 안 오죠. 마이너스 20% 금방 가요. 자 그렇게 되면은 강제적으로 장기 투자로 자 이어졌을 겁니다. 자 이런 악순환의 고리에서 벗어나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양전환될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말씀드리고 있죠. 그 대안이 바로 이 종가 거래란 얘기입니다. 종가 거래. 자세 번째 종목 말씀드릴 겁니다. 자세 번째로는 HAB를 드렸습니다. 자 HAB도 마찬가지로 매수가 는 종가로 드렸고요. 자, 리보세라님 FDA 승인에 대한 기대감으로 드렸어요. 자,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해 드리지만 자, 지속적으로 부각이 될수 있는 종목을 자, 바닥에서 여러분들께 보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마음 편하게 매수만 하시면 된다는거 거듭 강조를좀해 드립니다. 자, HAB 종목에자 9시 시가 변동성을 보시면은 자, 무려 8때까지 상승을 했죠. 자, 여러분들이 100만 원넣었다고했을때 8만 원의 수익이 이렇게 나오는 거다. 자, 제가 이제 세 종목을 드린다라고 했는데 8%, 8%, 자, 18%가 나왔어요. 자 이것만 해도 얼마입니까? 자 여러분들 이제 100만 원씩 넣었다고 하면 이것만 해도 35만 원이 넘어요. 자, 이런 수익을 매일같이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만 해도 700이 넘죠. 자, 하지만 자, 이 종목당 100만 원씩 들어가는 게 부담이 된다라고 하시면은 자, 여러분들이 10만 원씩만 넣어 보셔도 괜찮습니다. 그 정도로 자신이 있다라는 얘기고 자, 10만 원씩만 넣어도 자, 한 달에 여러분들 70만 원이 매달 매달 생기는 거예요. 매달 매달. 자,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챙겨가야 계좌 수익이 플러스로 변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께 자, 매일매일 하루에 세 종목씩 이렇게 보내 드리고 있습니다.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라는 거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아무리 본인의 업무가 바쁘신 분들도 참여해서 수익 똑같이 챙겨 갈수 있습니다. 자, 5073의 3 5 7 1으로 자, 영상 보시는 분들은 채널 구독이랑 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힘내자라는 의미에서 아자라고 자 문자 한 번씩 남겨 주시면은 자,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종가 베팅방 정말로 중요합니다. 자, 꼭 챙겨 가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양전화시켜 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자 매수 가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수가는 여러분들에게 자 분봉으로 말씀을 드려 볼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하단에서 지속적으로 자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와 주고 있기 때문에 급락에 대한 조정 걱정할 필요가 없다 라는 거자 말씀드렸고요 자이 내용을 토대로 해서 자 여러분들에게 자 매수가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일단 1차적으로 하단에 37,500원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조정이 더 나와준다 라고 했을 때는 자, 하단에 35,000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가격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하나씩 보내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것 같고요 자, 영상을 늦게 보셔서 이 가격 놓치신 분들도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분들은 이 번호로 여러분들의 매수평단 남겨주시면 그 가격 제가 직접 반영해가지고 자, 다음 영상 촬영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되는 자, 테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사야 되는 자이 테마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바로 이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 자, 종전 멀었다라는 젤렌스키의 트럼프 더 이상 못 찾는다. 자, 젤렌스키와 트럼프가 한판 붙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당시 종전 관련주들이 모두 다 급락을 했죠. 자, 트럼프가 아무리 종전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협상이 결렬이 되면서 종전 관련 테마들이 전부 다 모조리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나왔던 내용이 자, 트럼프, 젤렌스키와 충돌 후 우크라이나 군사지원 전면적으로 중재한다. 자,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 나와주고 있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드릴 섹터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전입니다. 종전. 자, 100%의 가능성으로 반드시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대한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조정 간에 매집을 해야 되는 섹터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서도 이런 얘기가 또 나와줬습니다. 자, 트럼프, 고위 관리들 젤렌스키와 광물 협정 체결 관련해서 무의미 대화를 하고 있다. 자 결국에 이 종전 관련해서 우리가 재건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자 결국 중요한 키워드는 광물입니다 여러분들 광물 자이 부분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전 관련 테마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결정타가 한 방에 나옵니다 자 미국과 우크라이나 30일 휴전의 동의 자이 내용이 나왔어요 자 이제는 러시아하고만 소통이 끝나면은 자 바로 종전으로 이어지는 하이패스가 열리는 겁니다. 자 물론 이 과정 속에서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와 미국의 트럼프가 싸움을 했던 것처럼 자 협상이 순탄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순탄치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는 기대감 속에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뉴스 한 줄에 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하지만 지금 현재로 가는 분위기를 보면은 100%의 가능성으로 협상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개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저희 재건 관련해서 자 내용들, 종전 관련해서 내용들을 보시면은 자 이런 종목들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제가 키워드를 뭐로 잡았습니까? 광물로 잡았죠. 광물, 광물과 자, 미국이 정말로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자, 이렇게 뉴스에 부각되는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자, 바로 종전, 광물 그리고 미국. 우리가 반드시 선점을 해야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종목의 차트입니다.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매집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제대로 된 뉴스 부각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자, 왜안 됐냐? 자, 광물 관련해서 종전과 엮인 거는 자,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금 현재 이제 고작 2천원대 수준인데 자, 변동성 한번 놔주면 최소 7,000원까지는 올라가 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역대급 종목이다라고 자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이름. 종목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자 5073의 357 하나로 자 테마라고 자 보내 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이름 그리고 여러분들의 매수 가능한 가격까지 정리해 가지고 자 바로 보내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뉴스로 부각되기 전에 우리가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자 강조를 좀해 드리고요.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매일 같이 하루에 자세 종목씩, 세 종목씩 종가 배팅 종목 보내 드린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아무리 업무가 바쁘신 분들도 참여만 하시면은 매일 같이 10에서 15%. 자, 아침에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5073의 3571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까지 바로 자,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